허니칩 씨, 다 왔어요? 모르는 척 하지 말아요. 그쪽에서 기차 소리 다 들려요. 당신이 오는 것 자체가 내겐 최고의 서프라이즈인걸요. 어때요? 오는 길은 괜찮았어요? 나도 그랬어요. 평소에 바쁘게 이리저리 뛰어다니다가 갑자기 이렇게 느리게 흘러가는 곳에 오니까 확실히 신기하더라고요. 당신이 오면 내가 여기저기 데려가 줄게요. 아니에요. 촬영 일정이 너무 빡빡해서 돌아다닐 시간도 없었어요. 하지만 서포터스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요. 네. 수화를 잔뜩 구해놨거든요. 걔들 정보 덕분에 놀만한 것을 많이 알아뒀어요. 여기가 외지긴 하지만 그래도 놀 수 있는 곳이 아주 많다고요. 아니에요. 촬영은 이미 끝났거든요. 제작진들은 어제 떠났어요. 네. 그러니까 여긴 모처럼 우리 둘만의 세상이에요. 이제 진짜 진짜로 며칠 쉴 수 있으니까 내가 잘 모시고 다닐게요. 당연하죠. 주기락은 모르는 게 없는 슈퍼 히어로인걸요. 이미 역 앞에서 허니칩 씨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답니다. 한눈에 당신을 찾아내겠어요. 어? 기차가 들어오고 있다고 방송하네요. 잠시 후에 만나요.